안녕하세요. 짧은 방학은 잘 보내셨나요? 이 학기 시작부터 다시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어 많이 아쉽습니다. 가정에서 꾸준히 학습하시고 오프라인 개학 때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등교하길 기원합니다. 이 학기 진도는 전자의 에너지 준위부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습했던 내용이 원자의 구조였는데요. 러더퍼드의 알파 입자 산란 실험으로부터 원자의 중심부에 핵이 있고 그 주변에 전자가 원운동하는 형태로 원자 모형을 추측했다고 하였습니다. 이 원자 모형이 문제점이 있다고 했었죠. 전자가 원운동과 같이 가속 운동을 하면 에너지를 잃고 원자의 중심부로 끌려 들어가게 되는데 원자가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없게 되어 이치에 맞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보어의 원자 모형이 나오게 되는데 자세한 내용은 화학에서 배웠고 또 내년에 물리학 이에서 배우게 됩니다. 일단 도입 부분으로 기체의 스펙트럼에 대해 알아봅시다. 스펙트럼은 무슨 뜻이었나요? 일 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따로 정리하지는 않았습니다. 기억하시겠죠? 빛 또는 전자기파를 파장에 따라 나열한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가시광선만 보이기 때문에 대개 무지개 빛깔의 색띠를 생각하시면 대충 맞습니다. 그리고 기체를 유리관 등에 넣고 밀봉한 관을 기체 방전관이라고 합니다. 방전관에 고전압을 걸어주면 기체의 종류에 따라 특정한 색깔을 띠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형광등과 같은 조명등입니다. 화려한 네온사인 등도 사실은 네온 기체가 들어있는 기체 방전관이죠. 이렇게 색깔을 띠는 이유는 기체 원자 속 전자의 에너지 때문인데요. 자세한 원리는 뒤에서 다루고 이 빛의 색을 더 정확히 나누어 보기 위해서 분광기라는 장치를 사용합니다. 다음 장에 있는 문제 이천십육 학년도 수능 오 번 그림을 보시면 여러 가지 빛을 분광기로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우리가 눈으로 색을 인지하는 가시광선은 여러 가지 파장대의 빛이 혼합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분광기는 이 혼합된 빛을 파장대에 따라 나누어 볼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장치입니다. 이렇게 고전압을 걸어준 기체 방전관을 분광기로 보았을 때 특정 파장대에서 선의 형태로 빛이 관찰되는데 이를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모든 파장대에 빛이 있는 백색광을 저온의 특정 기체에 통과시켰을 때에는 그 기체에 해당하는 특정 부분이 검은 색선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를 흡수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동일한 기체라면 아래 그림과 같이 방출 스펙트럼과 흡수 스펙트럼의 파장 위치가 동일합니다. 이는 그 기체의 특성이기 때문이죠. 즉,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흡수선 스펙트럼의 위치를 이용해 천문학에서 행성의 대기 성분, 별빛의 편의 정도 파악 등에 활용합니다. 빛의 도플러 효과에 따른 적색 편이가 우주 팽창의 증거이다. 어디서 들어보셨죠? 지금까지 설명에 따라 프린트에 남은 빈칸을 다 채워봅시다. 참고로 열복사로 인해 발생한 가시광선은 모든 파장대에 빛이 다 있는 백색광입니다. 대표적으로 태양광선과 백열 등이 있습니다. 태양의 가시광선은 사실 태양의 대기 때문에 수소와 헬륨 영역대의 흡수 스펙트럼이 나오지만 정밀한 분광기가 아니면 관측이 어렵습니다. 이런 백색광을 분광기로 보게 되면 보라부터 빨강까지 무지개색띠를 볼 수 있는 것이죠. 참고로 보라가 파장이 짧고 빨강이 긴 빛이므로 무지개의 순서는 보남파 초노주빨, 보빨입니다. 그럼 형광등이나 엘시디 모니터의 흰 조명도 백색광일까요? 빛의 혼합을 배우겠지만 사실 빛의 흰색을 구현하는 데에는 적, 녹, 청의 세 가지 빛만 있으면 됩니다. 실제로 형광등 조명의 분광기를 대고 보면 약 다섯 가지 정도의 파장대 빛만 관측됩니다. 그 정도의 방출선 스펙트럼을 내는 기체를 넣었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 있는 문제에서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기체의 선 스펙트럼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정확한 설명을 위해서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원자의 구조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전자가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다 까지 했었죠? 이제 전자의 원운동의 궤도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그 궤도는 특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마치 역학에서 태양계의 중심부에 태양계 대부분의 질량을 가진 태양이 있고 그로부터 일정한 거리에서 그 주위를 궤도를 유지하며 공전을 하는 여러 행성들이 있는 것과 유사합니다. 물리학 이에서 배우겠지만 태양으로부터의 거리 즉 공전궤도 반지름에 따른 포텐셜 에너지도 있습니다. 또한 케플러의 법칙과 만유인력의 법칙이 이 이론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 속 전자와 거대한 우주의 행성 운동이 유사하다니 신기한 일이죠. 실은 보어가 그런 상상력을 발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연의 대칭성이 원자 속에도 존재할 것이다라고요.
다시 전자의 운동으로 돌아와서 이 궤도의 숫자를 붙이고 그 숫자를 양자수라고 했습니다. 기호는 소문자 n이고 그 숫자에 따른 특정 에너지가 정해져 있다. 그 값은 에너지 준위라고 합니다. 특정한 값을 갖는다라는 의미를 여러 가지 표현으로 사용하는데 주로 불연속적이다, 띄엄띄엄하다, 양자화되어 있다. 이런 용어를 사용합니다. 보기로 제시되는 표현이므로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준위는 전자가 갖는 에너지의 일종이므로 기호는 대문자 E와 그 아래 첨자로 양자수 n을 붙여서 양자수 n일 때 에너지 준위 이엔이라고 씁니다. 실제로는 이원, 이투, 이쓰리 이렇게 쓰겠죠? 양자수는 더 있습니다. 지금 배우는 n은 주양자수이고 그 이외에도 자기양자수, 각운 동량양자수, 스핀이 있습니다. 들어보셨겠죠? 화학을 생각하면 한숨이 나오지만 한 번에 하나씩 배워나가시기 바랍니다. 특정한 에너지 값은 어떻게 나올까요? 가장 간단한 수소원자 에너지 준위 구하는 식도 조금은 까다롭습니다. 우리는 물리학원 수준만 봅시다. 전자는 일반적으로 안정된 상태라고 할 수 있는 특정 궤도 또는 에너지 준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왜 그 궤도가 안정한지에 대해서 보어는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 궤도에서는 전자가 원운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잃지 않는다라고 가정하고 이론을 전개한 것이죠. 안정한 궤도에 있던 전자가 에너지를 얻거나 빼앗기면 다른 궤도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는 에너지 준위 사이의 이동입니다. 이것을 전이가 일어났다 라고 합니다. 또한 전이가 일어나는 과정에서 전자가 에너지를 방출하고 안정된 상태를 바닥 상태, 에너지를 흡수하여 상대적으로 높은 에너지를 가졌을 때를 들뜬 상태라고 합니다. 보통 문제에서는 어디에서 어디로 전이하였다 또는 들뜬 상태로 전이한다 이렇게 서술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이가 일어날 때에는 두 에너지 준위 값의 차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빛의 형태로 흡수나 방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빛에너지 값은 진동수 F에 비례합니다. 제시된 식은 광자라고 하는 빛의 입자 에너지식입니다. 광전 효과에서 다시 나옵니다. 에너지 E는 에이치에프입니다. 여기서 H는 플랑크 상수라고 하는 일종의 비례상수입니다. 양자역학에서 거의 모든 식에 나오는 상수이죠. 또 파장과 진동수, 파속과의 관계식 V는 F람다에서 속도 V의 광속 C를 대입하면 C는 F람다가 되고 빛의 진동수 F는 람다분의 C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빛은 진동수보다는 파장으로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전자의 전이에서 방출하거나 흡수하는 빛 에너지는 람다분의 에이치씨로도 많이 표현합니다. 정리해봅시다. 전자가 전이하면서 방출 또는 흡수하는 빛 에너지 E는 에이치에프, 람다분의 에이치씨, 그리고 두 에너지 준위 차이인 이엠 마이너스 이엔입니다. 에너지는 음수로 표현하지 않으니 식의 절대값을 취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M이 N보다 작으면 흡수, M이 N보다 크면 방출입니다. 아래 그림을 참고하세요. 구체적으로 이 원리를 수소원자의 방출선 스펙트럼에 적용해봅시다. 보어의 가정을 적용하여 수소원자의 에너지 준위값을 구하는 과정은 까다롭지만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래식을 보시면 에너지 준위값은 음의 부호를 갖고 있고 절대값이 양자수 n제곱에 반비례하는데 양자수 n이 무한대가 될 때 에너지가 영이 되고 이는 전자가 원자핵의 속박에서 완전히 벗어남을 의미합니다. 또한 n값이 자연수이고 양자수 n에 따른 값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에너지의 양자화가 나타납니다. 즉, 정해진 값 이외의 에너지를 갖지 않습니다. 주로 특정 에너지 값을 가진다, 이런 보기로 표현합니다. 바닥 상태는 양자수 n이 일일 때인 이원이고 첫 번째 들뜬 상태인 이투와 이원 사이의 에너지 간격이 가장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소원자에서 전자가 양자수 n이 이상으로 큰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전이할 때 방출되는 빛은 에너지가 큰 자외선 계열의 빛이 방출됩니다. 이런 빛의 모음을 발머 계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에너지가 큰 빛은 가시광선 영역이고 전자가 양자수 n이 이인 궤도로 전이할 때 방출하는 빛입니다. 당연히 그보다 들뜬 상태인 n이 삼 이상 궤도에서 이인 궤도로 전이할 때이겠죠? 수소원자에서 나오는 가시광선 영역대의 빛은 라이먼 계열이라고 합니다. 역시 화학에서 배웠습니다. 특히 가시광선은 분광기로 쉽게 눈으로 관측되기 때문에 위의 스펙트럼과 결합하여 많이 출제됩니다. 가시광선의 파장 영역대는 보라색 삼백팔십 나노미터에서 빨강색 칠백육십 나노미터 정도 사이입니다. 라이먼 계열에서 가장 에너지가 작은 빛은 전자가 어느 궤도로부터 전이했을 때일까요? 위의 수소선 스펙트럼을 보면 빨강색 선이 있는데 이 빛이 파장이 가장 길고 진동수가 작은 빛이므로 빨간색 선에 해당하는 빛이 에너지가 가장 작은 빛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준위차로 볼 때 바로 위에 들뜬 상태인 양자수 삼인 궤도에서 이로 전이할 때 방출한 빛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선 빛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이쓰리 마이너스 이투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적외선 영역입니다. 전자가 양자수 사이상에 들뜬 상태에서 삼 인 궤도로 전이할 때 적외선 영역대의 빛이 방출되고 이런 빛의 모음을 파셴 계열이라고 합니다. 위의 그림을 참고하세요. 화살표를 통해 궤도 사이를 전자가 전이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다음 장의 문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쪽의 세 문제입니다. 십삼 번, 십오 학년도 수능 십일 번 문제입니다. 양자수 이, 삼 사인 궤도 사이를 전이하는 전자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보기를 봅시다. 기역에서 양자수 사에서 삼 인 상태로 전이하는데 진동수 에프비인 빛을 방출하므로 그 반대로 삼에서 사로 전이하는 데는 진동수 에프비인 빛을 흡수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니은 보기는 에너지식을 이용해야 합니다. 이는 에이치에프 그리고 에너지 준위의 차와 같다입니다. 이 그림에서는 에이치에프에이는 이포 마이너스 이투이고 에이치에프비는 이포 마이너스 이쓰리입니다. 에너지 준위의 차이를 진동수 F로 나누면 플랑크 상수 H로 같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디귿은 양자수 삼에서 이로 전이할 때 방출하는 빛의 진동수 조건을 묻는 보기입니다. 이에서 사로 전이할 때가 에프에이고 사에서 삼으로 전이할 때가 에프비이므로 그 차이에 해당하는 에프에이에서 에프비를 뺀 진동수 값이 삼에서 이로 전이할 때 방출하는 빛의 진동수가 됩니다. 디귿 보기도 맞으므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십구 번을 볼까요? 역시 수능 기출문제입니다. 가 그림을 보면 여러 종류의 광원에서 나오는 빛을 분광기로 보고 있는데요. 백열등, 저온기체관, 고전압을 걸어준 수소기체 방전관, 엘시디 화면입니다. 나 그림은 스펙트럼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A는 모든 파장이 다 존재하는 연속 스펙트럼, B는 흡수선 스펙트럼, C는 방출선 스펙트럼, D는 방출 스펙트럼에 가까운데 선보다는 좀 더 넓은 파장대의 빛을 방출하고 있는 스펙트럼입니다. 가의 광원과 나의 스펙트럼을 연결하는 것이 이 문제의 의도입니다. 일단 백열등은 연속 스펙트럼에 해당하는 A가 됩니다. 삼 번은 틀렸습니다. 앞에서 복사에 의한 빛은 모든 파장대의 영역이 나온다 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플랑크의 복사 곡선, 빈의 변이 법칙 등을 공부해야 하는데 역시 물리학 이에서 배우게 됩니다.
다음은 선 스펙트럼이 나온 B와 C입니다. 수소기체 방전관에서는 고전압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공급했으므로 전자가 들뜬 상태가 되었다가 낮은 상태의 에너지 준위로 전이하면서 빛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에 방출선 스펙트럼인 C 형태의 스펙트럼이 나타납니다. 정답은 이 번이네요. 또 이 에너지 준위차에 해당하는 선이 띄엄띄엄 불규칙적으로 나타났으므로 오 번은 틀렸습니다. 흡수선 스펙트럼인 B는 반대로 백열등의 연속 스펙트럼 중 특정 에너지 준위차에 해당하는 파장대의 빛만 흡수하여 검은 선으로 나타나게 되어 생긴 것입니다. 자신의 에너지가 낮기 때문에 다른 빛의 에너지를 흡수하는 것이겠죠. 따라서 저온 기체관에 해당됩니다. 또한 C의 수소 방출선 스펙트럼 위치와 비교했을 때 선의 위치가 다르므로 이 기체는 수소기체가 아닙니다. 삼 번도 틀렸습니다. 남은 건 엘시디 화면과 스펙트럼 D인데요. 일 번도 틀렸군요. 엘시디 화면은 적, 녹, 청의 빛의 삼원색에 해당하는 광원을 가지고 하나의 픽셀을 구성합니다. 우리가 흔히 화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뒤에 방출 스펙트럼 파장대를 보시면 대략 세 군데에서 색이 방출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빨강, 초록, 파랑색 부근이겠죠? 이 색을 구현할 때 액정을 사용하면 엘시디, 유기발광 다이오드를 사용하면 엘이디가 됩니다. 이 문제는 광원과 스펙트럼의 종류에 대해 많은 정보를 알려주는 문제이므로 꼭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십구 번입니다. 파장 람다 제로의 빛을 흡수하여 양자수 large N인 궤도로 전이한 후 그 아래의 에너지 준위로 전이한 상황입니다. 람다 원과 람다 투는 N은 이로 전이했을 때이므로 발머 계열의 가시광선이군요. 보기를 살펴봅시다. 기역이 까다롭습니다. 전자가 양자수 large N에 있을 때 그 아래로 전이할 수 있는 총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N이 이라면 아래로 전이할 수 있는 방법은 일밖에 없고 이 경우는 한 가지입니다. Large N을 하나씩 증가시키면서 일일이 아래쪽으로 전이에 해당하는 화살표를 그려 개수를 세는 방법도 있지만 조금 귀찮군요. 규칙을 발견해 봅시다. 전이는 전자가 두 종류의 에너지 준위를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에너지 준위선 두 개를 뽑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N개의 에너지 준위선에서 두 개를 뽑고 위로 올라가는 경우인 에너지 흡수는 제외해야 하므로 경우의 수에서 정확히 combination에 해당됩니다. N combination 이가 됩니다. 그림의 스펙트럼 선을 세어보면 여섯 개입니다. N combination 이를 했을 때 육이 나오는 경우는 N이 사일 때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러므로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은 에너지식 중에서 파장이 들어간 식을 써야겠네요. 람다 제로가 들어간 에너지식을 써봅시다. 바닥 상태인 N이 일 상태에서 N이 사인 상태로 전이할 때 흡수한 빛에너지식은 람다 제로분의 에이치씨 그리고 이사 마이너스 이원과 같습니다. 람다 원에 해당하는 빛은 N은 사에서 이로 전이할 때 흡수한 빛, 람다 투에 해당하는 빛은 삼에서 이로 전이할 때 흡수한 빛인데 두 식만으로는 람다 제로에 해당하는 에너지식을 만들 수 없습니다. 이에서 일로 전이한 에너지인 이투 마이너스 이원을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을 봅시다. 람다 제로분의 에이치씨는 이사 마이너스 이원에 해당하는 에너지군요. 또 람다 원분의 에이치씨가 이사 마이너스 이투이므로 두 에너지의 차이는 이투 마이너스 이원에 해당됩니다. 이 에너지를 흡수하면 N은 일, 즉 바닥 상태에 있는 전자가 이로 전이할 수 있는 에너지입니다. 디귿이 맞았으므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에너지 준위 파트는 어렵지는 않지만 은근히 까다로운 문제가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복습 철저히, 다음 진도는 고체의 에너지띠에 대해 학습합니다. 감사합니다.